한일 톱텐쇼의 12회 방송은 모든 기대를 뛰어넘는 대단한 에피소드로 수많은 팬과 시청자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전설적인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작부터 많은 주목을 받았으며 마지막 회는 그 기대에 완벽히 부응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가장 주목받은 인물은 단연 김다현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날의 주인공이었고 모든 관심이 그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이번 방송을 위해 서혜진 PD는 특별히 공을 들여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닌 예술적인 감동과 드라마가 담긴 피날레를 준비했습니다. 그동안의 프로그램에서 참가자들은 매번 놀라운 무대를 선보였지만 이번 마지막 회에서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10인의 가수들은 도전의 내용을 전혀 알지 못한 채 무대에 올랐고 그들은 그야말로 무방비 상태에서 준비되지 않은 도전에 맞서야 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한국 가요계의 거장들, 진성, 주현미, 김연자 등 전설적인 가수들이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여 무대를 빛냈습니다. 이들의 존재는 참가자들에게는 큰 영광이자 도전이었습니다. 특히 김다현에게는 그날의 도전이 각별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그녀의 우상들 앞에서 무대를 꾸며야 했기 때문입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 김다현의 긴장된 모습은 화면에 고스란히 담겼지만 그 속에서도 그녀는 강한 의지를 다지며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이날 도전곡은 주현미의 청춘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이 곡을 보자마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는 이 곡을 이미 수차례 부른 적이 있었고 그 곡에 담긴 감성과 의미를 누구보다도 깊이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무대에 오른 김다현은 곡의 감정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자신만의 독창적인 해석을 더해 공연을 펼쳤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깊고 감동적이었으며 주현미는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자신의 청춘 시절을 떠올리다 끝내 눈물을 흘렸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그 곡에 담긴 감정을 청중들에게 전달하며 무대 위에서 자신을 완벽히 표현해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무대와 관객을 하나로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했고 모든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다현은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으며 그날의 무대를 최고의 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심사위원들도 김다현의 무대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특히 김연자는 그녀의 퍼포먼스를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김다현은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깊은 감성과 뛰어난 무대 장악력을 가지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의 이 같은 평가에 김다현은 눈물을 글썽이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훌륭한 선배님들 앞에서 노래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영광입니다. 오늘 이 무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기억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김다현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녀는 한일 톱텐쇼의 최종 우승자로 선정되었으며 그 순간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그녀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김다현의 이름이 호명되자마자 환호성이 터졌고 그녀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팬들과 함께 그 순간을 기념했습니다. 이로써 김다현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이번 승리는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우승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녀의 미래에 대한 큰 가능성을 열어준 순간이었으며 그녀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 있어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김다현은 이제 한국을 넘어 아시아, 나아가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프로듀서와 음악 이벤트 주최자들이 그녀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으며 그녀의 소속사도 다양한 제안을 신중히 검토 중입니다. 한일 톱텐쇼가 막을 내린 후 김다현은 그동안 보여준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너로 인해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행보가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소속사는 차기작에서 그녀의 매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신중하게 계획하고 있으며 많은 팬들이 그녀의 새로운 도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노래에 담아 청중들에게 전달하는 예술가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김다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그녀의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의 여정을 함께하며 그녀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녀의 열정과 헌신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녀의 노래는 국경을 넘어 전 세계의 청중에게 감동을 줄 것이며 그녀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김다현의 성공적인 한일 톱텐쇼의 피날레는 그동안 그녀가 쌓아온 노력의 결실입니다. 이제 그녀의 다음 도전을 기대하며 그녀의 밝은 미래를 응원합시다.
김다현의 재능은 한계가 없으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김다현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고, 그녀의 앞날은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